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용인시를 관통하는 여기 지금 하얀 화살표가 보이는데 어, 새로운 교통축이 민자사업 추진을 통해서 현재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어, 한국개발연구원에 따르면은 잠실, 청주공항 광역급행철도 민자 적격성 조사를 공식 의뢰하면서 기존에 여기 나와 있는 경강선 연장 구간과 수도권 내륙선 일부를 흡수 연계하는 형태로 구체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노선은 어, 용인시, 특히 국가 산단으로 급팽창이 예상되는 처인구, 바로 여기입니다. 용인시 처인구의 그 교통지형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는 평가인데, 총 연장 백삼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이 철도 노선은 서울 송파구 여기 잠실에서 광주를 거쳐서 경강선 연장으로 해서 여기 용인 이동 남사, 남사를 거쳐서 여기 수도권 내륙철도와 연결되는 청주공항까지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나와 있는 총 사업비는 구조 원을 상회할 것으로 추정되고, 만약에 이게 개통이 된다고 한다면은 잠실 용인, 용인 청주공항 구간 모두 삼십 분 시대가 열리고 서울 청주공항 이동시간은 한 시간 이내로 단축될 전망입니다. 어, 속도와 효율성에 방점을 찍었다고 봐야 된다는 분석인데, 중부권 광역급행철도 사업은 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포함되었던 수도권 내륙선, 바로 동탄에서 청주공항까지 가는 것을 잠실에서 경기도 광주역에서 용인으로 가는 경강선 연장철도, 이제 파란색 보이죠? 그래서 어, 동탄 구간의 경제성 부족으로 사업 추진에 제동이 걸리자 민간 사업자가 어, 노선을 잠실까지 연장하는 그러한 수정 제안서를 국토부에 제출을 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잠실에서 경기도 광주에서 경강선 연장철도로 연결되는 바로 화살표 방향입니다. 그래서 용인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를 통과를 해서 남사로 연결되는 이 수도권 내륙철도와 연결돼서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 혁신도시 청주공항까지 연결되는 이러한 새로운 노선이 지금 계획되고 있다는 내용을 말씀.